네, 구독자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수익률 이태성입니다. 자, 매직에덴이 잠잠하게 움직이다가 서서히 위로 그 다음에 아래로 변동성을 주고 있죠. 변동성이 주고 있던 이 좁은 박스권보다는 확실하게 넓혀지고 있는데, 조용하던 가격이 잠잠하던 가격이 서서히 기지개를 펴고 있죠. 자, 여기가 포인트예요. 기지개를 펼 수 있던 이유가 뭘까? 분명히 큰 물량을 갖고 있던 쪽에서 물량 테스트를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세력이 움직일 수 있다. 자, 그러면 매직에덴이 움직일 수 있는 이유가 뭔지 우리 체크하면서 어떻게 대응해야지 내가 큰 수익을 다시 뽑아낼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새 이제 암호화폐 시장 쪽으로 많은 얘기가 오가죠. 그래서 내가 알트코인을 갖고 있더라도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스토리, 흐름, 비트코인 움직임 다 파악을 하고 계셔야 돼요. 자, 트럼프가 암호화폐 비축 자산 이걸 지금 막 밀어붙이면서 엄청난 얘기 오르고 내리고 막 반복을 하고 있는데, 트럼프는 왜 암호화폐를 선택을 했을까? 지금 미국의 패권을 잡기 위한 도구로 암호화폐를 선택을 했다. 자, 그러면서 비축자산 통과시키고 지금 암호화폐 시장 쪽으로 정책을 내놓고 있는데, 그러면 트럼프가 원하는 게 뭘까? 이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근데 트럼프는 자질이 어쨌든 사업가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외에 뭐 리플, 솔라나, 뭐 헤데라, 에이다 다 지금 비축자산으로 뭐를 해보겠다 이런 얘기를 나오는데, 이쪽으로 관심을 몰아놓고 트럼프는 지금 NFT, 메타버스, 자, 이쪽 진출을 위해서 상표를 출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블록체인 쪽에서 NFT 이쪽으로 매기가 확산이 되면서 새로운 시장에 급등이 나오는 거죠. 여기에 매직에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NFT 강자로서 급등 기회가 꼭 오겠죠. 자, 그러면 와, 이거 이제부터 간다, 급하다 이러면서 바로 사면은 안 돼요. 왜냐, 수익 나는 메커니즘이 있잖아요. 트럼프도 보시면은 비축자산으로 가격 끌어올리고 내리고 막 엄청나게 변동을 보이는데, 결국 이러한 정책에 따라서 대형 고래들은 자기가 확실하게 물량을 잡아가기 위해서 엄청난 매수와 엄청난 매도를 반복을 하면서 흔들다가 올라가거든요. 자, 우리는 이런 흔들림을 피해 있다가 상승하기 직전에 딱딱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큰 피해 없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거 수익 차트로 충분히 해결 가능합니다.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 시청자님들 수익 차트로 도움 받으시고요. 앞으로 수익 걱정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보세요. 불과 보름 만에 뭐 30%, 그 다음에 100%, 수백 퍼센트의 이런 수익을 뽑아내기 위해서는 나는 남들하고 정보가 달라야 돼요. 밥 먹고 자는 시간 제외하고는 거의 해외 외신 사이트 돌아다니면서 암호화폐 관련 정보를 체크를 하고 일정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비싼 돈 주고 자료를 모아야 되겠죠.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안 가면 어떻게 돼요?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사고 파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됩니다. 감으로 사는 게 아니고 여기서 사라, 여기서 팔라 이런 신호를 가지고 거래를 해야 되는데, 결국 이 수익 차트가 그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수익 차트는 상승 구간인 이런 초록 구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락 구간이 빨간 구간이 있습니다. 두 가지 구간에서 동일하게 나오는 게 바로 이 사라는 신호, 그 다음에 팔라는 신호예요.
초록색에 사라는 신호, 빨간색에 팔라는 신호. 자, 그러면 당연히 상승 구간인 초록 구간에서 사라는 신호가 나왔을 때 수익률은 크게 나오겠죠. 내가 안 사고 싶어도 사라는 신호가 나오면 약간이라도 바로바로 올라갑니다. 사자마자 수익 나고, 팔라는 신호가 나왔을 때 올라갈 것 같지만 밀려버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초록 구간에서 사라는 신호 나왔을 때 잡으면 내 계좌 바로 역전시키는 겁니다. 자, 지난해 3,700억 대박낸 원효티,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건데 20대 초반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코인 시장 쪽에서 600만 원으로 수천억을 번 전설적인 트레이더죠. 자, 이 원효티도 결국에는 자기 매매에 대한 기준, 그리고 그걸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내 계좌를 대박을 터뜨리는 겁니다. 이러한 과정이 없으면 진짜 힘들거든요. 자, 그걸 제가 지금 수익 차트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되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계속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직에덴 수익 차트인데요. 보시면 가격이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이런 상황이죠. 이런 과정에서 보시면 굴곡, 변곡을 만들었을 때, 자, 사고 팔라는 신호가 나옵니다. 나는 이 수익 차트의 신호대로 사고 팔고 반복했는데 사자마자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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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특히 팔라는 신호가 나오기 때문에 거리낌 없이 사고 팔고 반복만 했는데 내 계좌는 수익을 꾸준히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수익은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 시청자님들 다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죠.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683-0239로 수익 문자 주시면 실시간 타점 보내드리거든요. 수익 차트로 원칙 있는 매매 해보시길 바랍니다. 기존에는 원칙이 없었다. 그래서 내가 또 실수든 어떻게든 손실을 입었다면 지금부터 바꿔야 돼요. 이 원칙이 있어야 가격은 이렇게 막 움직이지만 원칙은 딱 고정되잖아요. 그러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꼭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내 계좌를 이번에 한 방에 살릴 수 있는 급등코인도 있습니다. 한번 딱 사놓고 기다렸는데 자고 일어나고 며칠 뒤에 보니까 급등하는 이 코인도 꼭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까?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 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기 보이시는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자, 이들의 암호화폐 육성 정책, 그 다음에 XRP의 미국 정부의 승소, 자, 이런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활용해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할지 이 부분을 고민을 하고 계시는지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불과 3개월 전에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지금은 미국 대선 이후 급등할 수 있는 이 비트코인, 암호화폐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자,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비트코인 ETF 출시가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자, 앞으로 움직이게 될 코인 메타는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떠한 코인들이 가장 좋을지, 또 그리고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 사회적 이슈가 곧 돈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 자, 이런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래서 부자들은 이러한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봅니다. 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누누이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코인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자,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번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자, 이렇게 알트코인 중에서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에요. 딱 헤데라 하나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목표 수익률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렸는데 지금 어떻게 되었다? 자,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헤데라 코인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안 돼 가지고 5배 이상 520%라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었죠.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세계 최초 코인 대통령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이 나오고 있죠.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뉴스, 그 다음에 언론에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보도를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코인 가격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간단히 영상 하나 보고 갈게요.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금보다 높아졌으며 향후 100만 달러를 넘어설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최근 발표한 빅 아이디어 2025 보고서에서 인공지능, 로보틱스, 에너지 저장, 퍼블릭 블록체인, 멀티 오믹스 기술 등
자, 비트코인이 금보다 희소성이 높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리고 지금은 비트코인 반감기와 맞물리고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높은 상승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특히 미국 정부 효율부 도지의 수장인 일론 머스크가 움직이면서 인공지능 메타의 1000배 급등이 임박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 CEO인 일론 머스크 그록3를 출시를 하면서 기존의 최강자죠. 챗GPT, 그 다음에 중국의 딥시크, 이 자리를 가져오겠다 이런 포부를 밝히는데, 우리는 여기서 내 돈 10,000원, 10만원이 수천, 수억을 벌 수 있는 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실제로 그록3가 출시가 되면서 관련 코인이 2일 만에 700%라는 이 말도 안 되는 급등을 보였고, 자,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죠. 바이낸스에서 AI 관련 밈코인을 출시를 하면서 하루 만에 500배라는 급등을 보였습니다. 특히 더 대박인 건 우리나라 대표 IT 기업이죠. 카카오. 이 카카오가 오픈 AI와 손을 잡고 트럼프 임기 중 개발된 이 프로젝트에서 엄청난 기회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누에 900만원 투자해서 7조를 벌었다. 페페코인에 4만원만 투자했는데 700억을 벌었다. 자, 이런 수익 기사는 앞으로 이번 프로젝트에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무엇을 보내드린다? 자, 지난번하고 똑같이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대장코인 역할을 하면서 가장 먼저 치고 올라갈 코인 딱 한 종목, 많이도 아니고 딱 한 종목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면 되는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자, 혹시라도 나는 코인을 투자하지 않는다 이러시는 분들은 주변에 코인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 보셔도 되고요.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 코인 가지고 자녀분들한테 한번 사봐라. 자, 그래가지고 수익 한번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님들, 나도 이번에 어떤 코인이 급등을 할지 궁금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 남겨놓고 있거든요. 자, 여기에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로 추천 급등코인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제 번호 010-2683-0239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 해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아요. 제 채널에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